아, 작년에 우리 경건다리는 화담숲을 다녀왔고요. 올해는 칼럼에 쓴 것처럼 벽저지 수목원을 다녀왔습니다. 아, 그 전에 아침고요 수목원도 다녀왔거든요. 어쨌든 이 서울 근교에 숲과 수목원이 잘 조성되어 있는 것 참 감사한 일이죠. 또 이제는 지방자치 제도가 자리를 잡아서 그런지 도시마다 마을마다 축제가 여기저기 열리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일산의 고향의 꽃박람회가 있었고요. 어제부터 중랑구 장미축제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삼척의 장미축제도 열렸습니다. 또 전남 곡성의 유명한 세계 장미축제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부산의 세계 시민축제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지역마다 특색 있는 축제를 만들거나 또 여유로운 환경을 조성해서 사람들을 유치하려고 하죠. 어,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공급이 있는 것처럼 요즘 현대인들의 삶이 좀 팍팍하고 지쳐서인지 사람들이 힐링과 감동을 원합니다. 그런데 감동을 추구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입니다만은 해결되지 않는 목마름 같은 것도 좀 느껴져요. 이제 코로나 끝나고 티비 프로그램들이 다시 여행 프로그램들이 좀 활성화되고 있고 소위 먹는 먹방 프로그램도 활기를 띱니다. 가보고 싶은 곳, 또 먹고 싶은 것을 맛집을 찾아 소개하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 타겟은 사람들의 감동이에요. 사람들이 감동에 목말라 한다는 거죠. 팍팍한 삶이 팍팍하니까 일상생활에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식당이나 또 아름다운 카페, 또 여행지에서 특별한 감동을 찾는 거죠. 근데 한 번 경험한 그 감동은 그 효력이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필요하지만. 그러니까 효력이 다할 때쯤이면 또 다른 감동을 찾아서 두리번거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의 단조로움과 메마름을 걷어내는 그런 특별한 감동은 필요해요. 또 누구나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에 우린 잠시 일상의 근심을 내려놓고 생의 경이로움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여행을 떠나는 이유는 그런 순간을 좀 더 밀도 있게 경험하고 싶은 마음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돈 들여 전시회 가거나 영화를 보거나 또 음악회를 간다는 것도 이유도 그런 감동을 느껴보기 위한 것입니다. 그냥 예기치 않은 순간에 도둑처럼 찾아오는 그런 감동을 기다리기보다는 적극적으로 내가 직접 찾아가서 그런 감동을 좀 누려보려고 하는 거죠. 그런 특별한 감동은 마음의 굳은 살을 조금 제거해 주기도 하고 때로 우리의 눈의 비늘도 벗겨주기도 합니다. 좋은 시간들이에요.
그런데 그런 감동을 찾는 대신에 여기 예배 자리에 와 계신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기서 무엇을 기대하십니까? 사실 오늘 제가 사도행전 본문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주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행이나 별식 혹은 특별한 행사로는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감동. 그 거룩하고 신비로운 감동이 믿음의 세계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만들어내는 감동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 아마도 기가 막힌 경치를 구경하고 있는 분들보다도 예배 자리에 와 계신 여러분들이 더 신비로움을 맛볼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도행전은 별명이 성령행전입니다. 성령께서 하신 일들이 쭉 거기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거든요. 예수님은 이 땅을 떠나시면서 이제 성령이 임하셔서 그 주님이 하신 일들을 계속할 것이라고 예언하시고 약속해 주셨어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 혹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죠. 원래 히브리 말과 헬라 말에서 이 영, 하나님의 영은 바람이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바람. 바람처럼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만져지지 않지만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바람처럼 주의 성령도 우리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경험하는 바람은 생각하거나 판단하거나 결정하지 못하는 반면에 성령께서는 인격체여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시고 행동하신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 성령은 태초부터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함께 역사하고 오셨어요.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던 성자 하나님이 다시금 하나님의 자리로 돌아가시면서 오셔서 그 사역을 성령께서 계속 하실 것이라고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승천하시기 전에 이 성령에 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 절에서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함께 합독해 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주의 명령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사십 일 동안 특별한 방식으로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당신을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제자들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부활 사건을, 앞으로도 없을 부활, 후에도 없었던 부활 사건을 후대 믿는 사람들에게 증언해 줘야 될 책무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부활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이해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 사십 일 동안 지상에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당신의 모습을 여러 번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승천할 때쯤 돼서 해서 제자들은 아, 부활이라는 게 이런 것이구나. 예수님에게 일어났던 그 부활, 그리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 마지막에 일어날 부활이 이런 것이, 이런 것이겠구나라고 어느 정도 감을 잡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려내셨다는 그 부활의 믿음은 마치 불을 붙이기 위해서 준비한 장작 같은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불이 붙어야 했어요. 그 불이 바로 성령이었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실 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에 대한 그들의 믿음에 불이 붙었어요. 부활을 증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선, 성령을 선물로 약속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과 사도들과 신도들은 그 약속과 예언을 믿고 모여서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오순절 날에 드디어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이 장 일 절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하며 마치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여기 주목할 것이 두 대목인데요. 하나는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가 있었다는 것이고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 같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림 언어거든요. 성령 강림 사건의 사실을 전해준 사람들도 실제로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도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비유, 무엇 무엇 같은 분위기를 이렇게 표현을 쓴 거예요. 전에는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신비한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성령은 태초부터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과 함께 함께 계셨어요. 삼위일체. 다만 그때까지는 왕이나 예언자 같은 특별한 사람을 통해서 특별한 방식으로 역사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성령의 역사 가운데 어떤 터닝 포인트, 전환점을 계획하셨습니다.
어떤 때가 되면 이렇게 예언자나 왕 같은 선택한 사람들만이 아니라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어줄 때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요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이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실 때가 되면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 전환점이 바로 오순절 날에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주시는 이 사건, 이 성령 강림의 이유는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오셔서 시작하셨던 그 구원의 역사를 지속하시겠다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다시 오셔서 새하늘 새 땅을 이루시기 전까지 성령께서는 모든 믿는 이들을 통해 또 이 믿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를 통해 그 일을 지속하신다. 그래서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성령의 무차별적 세례가 예루살렘의 사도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임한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을 쭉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살아가면 여러 가지 신비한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오순절에 성령 세례가 임해, 성령이 임했을 때 거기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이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알아들을 수 없는 랄랄랄라 하는 방언이 아니고, 소리는 그런 소리가 아니고 자신들이 배워 습득하지 않은 언어, 다른 언어를 언어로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배운 적이 없는데 말하는 사람은 놀랍고 듣는 사람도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하고 놀랍게 되었다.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는 믿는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키셨어요. 사도 초대교회 사도들과 초대교인들은 부활을 경험했지만 정작 두려움을 떨쳐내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기 시작한 것은 다 성령 세례 후에, 성령 받은 이후의 일이에요. 그 이전까지는 두려움에 짓눌려 있었어요. 근데 성령께서 임하자 그들의 믿음이 살아서 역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게 됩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베드로 요한을 잡아들여가지고 신문하면서 앞으로 예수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위협할 때 사도들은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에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과거에 상상할 수 없었던 이 놀라운 용기와 이 놀라운 담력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성령님의 감동과 감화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얼마나 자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말씀하셨습니까? 그리고 육신은 죽여도 영혼을 죽일 수 없는 사람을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육신과 영혼을 함께 지옥에 던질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육신을, 육신만을 죽일 수 있는 사람이 무서워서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실 때 다 도망갔습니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 그들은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게 돼요. 놀라운 변화죠. 또 성령께서는 사도들을 통해서 숱한 이적을 또 일으키셨어요. 예수님께서 생전에 행했던 이적들이 사도들을 통해서도 일어났어요. 또 그들의 설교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믿게 되었습니다. 믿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이 변화가 일어났어요. 서로를 지극히 아끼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 공동체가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재단 가진 사람들은 성령의 감화를 받고는 넉넉하게 헌납을 해서 교회 안에 어려운 일이 없을 정도로 해결됐어요. 그 모습이 너무나 보기가 좋아서 믿지 않은 사람들이 스스로 예루살렘 공동체로 찾아왔다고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이 점점점 더해갔다. 이게 사도행전의 스토리입니다. 저런 앞에서 우리 모두가 특별한 감동에 좀 목말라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특별한 장소에 가거나 특별한 음식을 먹을 때 우린 감동에 휩싸이고 그 감동은 잠시라도 일상의 무미건조함으로부터 우리를 깨어나게 합니다. 좋다. 근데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얻는 감동과는 좀 다르죠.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은 관광이나 우리가 음식이나 혹은 특별한 사건을 통해서 얻는 감동과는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하고 신비로운 감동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험하는 감동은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이 일상의 무미건조함을 우리가 뚫고 나가서 잠시 바람을 쐬는 것이라면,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가 경험하는 신비로움은 우리를 감싸고 있는 이 무미건조한 일상의 벽을 밖에서 뚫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어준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신비함과 감동이 더 강력하고 진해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을 쭉 내려가시면 사십삼 절에 가면 성령 강림 이후 모든 사람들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겼다 그래요. 이건 무서워하는 마음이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은 무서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경외심으로 가득 찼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몸이 건조한 일상 안에 성령께서 신비한 일을 만들어내실 때 우린 신비로움과 두려움을 동시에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모든 걸 다 보고 알고 계신다 하는 사실을 자각할 때 우리는 두렵지만 또 한편 신비로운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 경험을 할 때마다 우리는 아, 내가 선 땅이 거룩한 땅이구나. 내가 만나고 있는 이 사람들이 거룩한 사람들이구나. 내가 하는 이 일이 거룩한 일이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몸이 건조해 보이던 일상이 의미로 가득 차요. 카이로스가 된다고 말이에요. 흑백필 같던 일상이 컬러풀하게 되는 거예요. 컬러풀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일상이. 덧없어 보이던 일상, 하루하루 왜 사는지 알 수 없던 그 일상의 의미가 가득 차고 살아갈 이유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만들어내시는 이런 일들을 목격하며 살아가시나요? 그래서 시시때때로 거룩하고 두려운 기쁨, 신비로움에 사로잡히곤 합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일상은 오직 여러분들의 계산과 여러분들의 계획과 여러분들의 노력에 의해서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사실 그렇게만 되어도 그 특별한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훨씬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계산과 계획과 노력에 못 미치는 삶을 살아갑니다. 계산대로 맞아떨어지면 그것도 잘 복받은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못 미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감동을 목말라 하는 거예요. 때로는 자신이 원할 때마다 자신이 원하는 정도의 강력한 감동을 받고 싶어서 알코올 술도 퍼마시고 마약도 하고 노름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목말라서 그러는 거예요. 그런 걸 통해서 잠시라도 현실을 벗어나지 않으면 이 권태롭고 지루한 일상을 못 견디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일상에 감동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다는 것은 성령께서 나의 일상 세계 안으로 뚫고 들어와서 만들어내는 그 거룩하고 신비로운 감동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믿음에 그러한 신비로운 차원이 있다는 거예요. 꼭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런 은사가 주어지면 감사한 일이지만 그렇지 않아도 전혀 관계없어요. 매일 성령의 손길에 맡기고 살아가면 우연처럼 보이고 사소해 보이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매번 확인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생이 놀라워요.
생이 얼마나 신비로운지 몰라요. 또 마음이 얼마나 튼튼한지 몰라요. 성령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분명한데 무엇 때문에 두렵고 무엇 때문에 좌절하겠어요? 이 성령의 손길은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이 모여 예배하는 이런 시간이나 찬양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묵상하는 가운데 느끼지만 꼭 그때만 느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루 스물네 시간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 가운데 성령께서는 역사하십니다. 사실 성령께서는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그 일 속에서 우리를 만나기 원하세요. 그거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일 가운데서 성령의 손길을 만나셔야 돼요. 그러면 성령 임재를 보고 살기 위해서 직업을 바꿔야 되느냐? 저처럼 목사가 되느냐? 천만에. 바꿀 것은 직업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으면 성령께서 이미 여러분들 안에 와 계시거든요. 그 사실을 먼저 인정하고 믿어야 돼요. 그러면 그분과 함께 살도록 힘쓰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문득문득 말씀하셔요. 나 여기 있다 하고 쓱 말씀하셔. 내 옆구리를 찌르면서 나 여기 있어. 뭘 두리번거려. 성령의 손길에 눈을 뜨고 그 손길을 맛보기 시작하면 맛집 순례, 관광지 순례하고 경험할 수 없는 거룩한 감동의 맛이 있어요. 가끔 교우들에게서 이런 고백을 들어요. 하, 목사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 같아요. 고백을 가끔 들어요. 어떤 경험을 한 거예요, 일상 속에서. 저도 작년 육십 주년 맞이하면서 숱한 장례를 치렀잖아요. 숱한 일을 겪으면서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고백이 절로 나왔습니다. 우리 모두는 믿음의 길에서 그런 순간을 만나요. 이전에도 알았지만 그 사실을 절감할 때가 있다니까요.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을 이 내 곁을 떠나가는 순간에도 그 사건을 통해서도 그때를 잘 묵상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는 사실을 고백하게 돼요. 이게 성령님의 감동이에요. 자녀 문제로 몹시 아파하는 분이 계셨어요. 하, 힘들어하고 호소하고 아, 너무너무 힘들다. 근데 그분이 우연히 예전에 알고 지내던 교인, 지금은 교회가 서로 바뀌어가지고 만나 점심을 먹게 됐는데, 그때 그분이 자신과 자기 자녀 사이에 일어났던 일들을 얘기하면서 눈물 펑펑 쏟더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데 어쩌면 그 얘기가, 그 얘기가 자기하고 자기, 자기 얘기, 자기 얘기랑 똑같은지 자기도 그 얘기 들으면서 같이 펑펑 같이 붙잡고 울었다는 거 아니에요? 더 나오는데, 아, 성령께서 내 마음 위로하시려고 이런 우연 같은 만남을 만드셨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 어제까지만 해도 막 마음이 지옥 같았는데 성령께서 나를 위로하시기 위해서 이런 만남을 조정하셨다는 것을 깨닫자 신비롭다는 거예요. 예, 막 마음이 막 기쁨이 솟아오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생의 신비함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생의 놀라운 신비로움. 그 신비에 눈 뜨는 거예요. 내가 나의 삶의 주인 되어서 살아가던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 우주의 주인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영에 주인 자리를 내어드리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이미 내 안에 와 계신 성령 임재를 인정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면서 성령께서 만들어내시는 그 신비로운 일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하루에도 몇 번씩 하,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리고 감탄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 죽거나 천당 가는 것 이전에 이 땅에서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그래 그분이 만들어내시는 거룩하고 신비로운 일들을 보는 거예요. 특별히 믿음이 좋은 사람들만 에게만 해당하는 일이 아닙니다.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것처럼 그것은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의 허락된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 매일 매순간 전적으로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 바울은 자신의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매번 강조해요. 이렇게 여기라, 간주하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라. 이것을 기억하라고 말을 거듭써요. 기억해라. 생각해라. 왜냐하면 영적인 사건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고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도 쉽게 쉽게 잊어버립니다. 물질도 내가 가지고 있어도 그거 가지고 있다는 사실 금방 잊어버려요. 저도 아침에 나오면서 핸드폰, 핸드폰? 손에 들고 있는 거야. 참나. 네? 정신이 없어. 근데 보이지 않는 성령은 내 안에 와 계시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쉽게 잊어버려요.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기억해라. 그렇게 늘 여겨라. 너 이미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 이미 성령이 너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 기억해라. 그렇게 여겨라. 그걸 좀 생각 좀 해라.
그게 계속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을 무시하는 사람이 있죠. 혹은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 향해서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여러분들 안에 성령님이 계신데 그 성령을 무시하며 무시하고 살면 그건 성령을 소멸하는 행위예요. 또한 성령께 성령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으면서도 성령의 주권을 내드리지 못하는 경우, 어떻게 자기 욕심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혈기대로, 자기 계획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여러분 자녀에게 좋은 계획과 뜻을 가지고 있는데 자녀가 그것을 알아주지 않고 지멋대로 생각하고 살아가려고 고집부리고 하면 부모 마음이 얼마나 아파요. 근심하죠. 아이고 저놈이 어떻게 뭐가 되려 저러나. 어? 왜 저놈이 저러나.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삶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을 이루고 싶어 하시는데 우리가 전혀 거기에 대해서는 관계없이 내 멋대로, 내 계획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면 내 안에 성령께서 근심하신다. 얘가 이러다가 어쩌려고 이러는가? 진짜 어쩌려고 그러세요? 어쩌려고 그러냐고. 내 안에 계신 성령의 인도하심에 귀 기울이지 않고 예민하지 않고 내 계획과 내 욕심과 내 계획 뜻대로 사는 것, 성령 근심케 하는 거예요. 성령이 근심하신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것을 감사하면서 우리 존재 전체를 그분께 맡기는 훈련을 매일매일 하셔야 돼요. 성령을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더 충만하도록, 성령을 슬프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복을 나보다 더 간절히 소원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성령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가 부모의 선한 뜻을 헤아리고 그 부모의 뜻에 맞춰서 제대로 해보려고 노력을 할 때 부모가 얼마나 기쁩니까? 믿음생활, 믿음생활 잘하고 얼마나 기뻐요. 그러면 그게 여러분들에게 무슨 유익이 있나요? 그렇죠. 그래서 아빠 따라 엄마 따라 교회 나오면 그 유익이 있어 좋은 거예요? 아니요. 아이가 그렇게 되면 걔가 잘 될 것이면 아니까 좋은 거예요.
그럼 우리가 성령의 더욱더 임재와 성령의 역사를 예민하게 사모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삶에서 신비로움과 놀라움과 이 두려움, 떨림을 다 걷어내고 그저 율법적 형식만 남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 믿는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부탁합니다. 예수 믿는 건 아니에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온갖 아름답고 놀라운 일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생은 놀라운 신비거든요. 놀라운 감격이거든요. 매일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에게 주권을 내어드리고 그분과 함께 동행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소멸치 않게 하시고, 성령님 우리가 근심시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깨어서 주 인도하심을 따라 주와 함께 동행하며 성령님의 동행 은혜 가운데서 세계 놀라운 신비와 감격을 누리고 맛보는 주님의 귀한 종들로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